네, 안녕하세요. 다바부동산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상가주택입니다. 상가주택 초급 매물이에요. 어, 여기 부평인데 음, 부평 행정구역 부평동에서 아마 최저가 급매물일 겁니다. 최저가 급매물. 화면에 보이는 이 상가주택 건물이에요. 어, 일 층에 세탁소. 자, 오늘 매물 어, 지도 화면을 보면서 입지 설명 먼저 드리고 어, 현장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네, 지도 화면에서 오늘 매물 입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매물은 여기입니다. 여기고요. 우리 매물 어, 지하철, 가까운 지하철은 인천 지하철 일 호선 동수역입니다. 이 번 출구에서 이렇게 큰 대로를 따라서 어, 희망촌까지, 여기는 일방통행길이죠. 차량이 이렇게 나갑니다. 도보 약 팔 분 거리입니다. 지하철역 동수역 이 번 출구에서 도보 약 팔 분 거리고, 우측에 보시면은 어, 카톨릭대학교 인천 성모병원이 여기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병원도 접근성이 굉장히 좋네요. 화면을 조금만 더 확대해 볼까요? 화면을 조금만 더 확대해 볼게요. 자, 여기가 희망촌이에요. 희망촌. 어, 인천 사람들은 다 대부분 다 알죠. 들어오는 길이 이쪽입니다. 이쪽이에요. 일방통행길이고 공용주차장이 예, 여기는 주차난이 좀 심해서 이렇게 넓게 공용주차장도 어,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 메인 통로예요. 여기 주거 밀집지역, 빌라 밀집지역 메인 통로의 중간 지점에 여기 위치해 있습니다. 중간 지점에 위치해 있어요. 업종은 이 동네 어, 주민들을 상대로 하는 업종이에요. 자, road view로 한번 찍어보고 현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우리 매물 요거네요. 이 건물입니다. 세탁소 일 층에 세탁소 들어가 있는 어, 상가주택이에요. 이 매물입니다. 자, 현장으로 이동해서 현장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네, 현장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저기 앞에 보면은 차량 다니는 큰 대로변이 있습니다. 대로변에서 어, 지도화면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쪽이 일방통행길이에요. 일방통행길인데 여기는 빌라 밀집 주거지역입니다. 빌라 밀집, 희망촌이라고 하죠. 빌라 밀집 주거지역이에요. 전부 빌라. 여기 지금 중앙통 메인 일방도로 메인도로 어, 좌우측에는 그래도 상가주택이 있네요. 상가주택인데 여기는 대부분 빌라입니다. 빌라 밀집촌이에요. 어, 지도하는 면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어, 역까지는 도보 한 팔 분 정도 거리입니다. 건물 물건지에서 도보 팔 분만 가면은 어, 지하철은 이용할 수 있어요.
여기는 일방통행이라고 여기 바닥에 보이죠? 일방통행이에요. 쭉 올라가면은 공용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교회도 있네요. 북인천 교회. 자, 우리 건물 여기서 보면은 딱 보입니다. 코너, 코너 건물이에요. 코너 건물. 지하 일, 지상 삼 층 건물입니다. 구십삼 년식입니다. 구십삼 년식이고 대지가 사십구 평이에요. 정확히 대지가 사십구 평. 사십구 평에 지하는 지금 사용은 하지 않고요. 예전에는 창고로 사용하셨는데 지금은 어, 사용하지 않고 일 층은 보신 것처럼 세탁소 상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 층에 원룸이 두 개, 이 층에 투룸 두 가구, 삼 층에 투룸 두 가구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로 쭉 올라가면은 공용 주차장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 상가주택들, 커피숍, 무인 커피숍, 무인 아이스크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전부 빌라촌이에요. 빌라 밀집 주거지역입니다. 빌라 밀집 주거지역. 자, 세탁소는 거의 독점으로 운영할 것 같아요. 세탁소는 여기 장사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건물, 이 건물입니다. 삼 층 건물. 원룸은 뒤쪽에 있습니다. 원룸은 뒤쪽에 있는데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한 세대, 한 세대도 명도가 가능한데 한 세대를 제외하고 다 공실이에요. 여기 보면 여섯 개, 일 층 제외하고는 다 여섯 개로 이렇게 가스, 도시가스 어, 매달가 설치되어 있죠. 지하는 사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네요. 자, 뒤에서 보면은 우리 건물 좀 멀리서 잡아야 다 잡힐 것 같네요. 사십구 평이라서 작지가 않습니다. 건물 자체가 굉장히 큽니다. 화면에 보이신 것처럼 굉장히 커요. 자, 일 층에는 원룸이 이렇게 양쪽 계단으로 나누어졌죠. 이쪽에 백일 호, 이쪽에 백이 호가 되는데 여기는 지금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어, 주인분이 관리를 여기 못 하셔가지고 어, 지금은 사용을 안 하고 키로 잠금 장치가 되어 있는데 손을 보면은 다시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키는 어, 확보를 하기로 했어요. 키를 다 전달받기로 해서 나중에 내부를 볼 수 있습니다. 야, 건물이 작지가 않습니다. 대지가 사십구 평이라서 이 건물이 크네요. 역시 이 정도 규모면은 부평에서 희망촌에서 육, 칠억 하죠. 이 정도 규모면은 육억, 칠억 합니다. 상가주택 이 정도 규모면은 육억, 칠억 하는데 이따가 매매 가격 들으시면은 깜짝 놀랄 겁니다.
손은 보셔야 됩니다. 손은 보셔야 돼요. 지하가 여기 있는데 지하는 지금 사용을 하지 않아요. 지하는 사용하지 않고요. 일 층 상가, 상가 화장실 여기는. 공실 볼 수 있는 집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수리를 하면은 기가 막히겠죠. 이백일 호는 전세 사천오백에 지금 거주하고 있는데 여기도 명도가 가능해요. 이백이 호 공실 한번 보겠습니다. 누수도 좀 있고 그렇습니다. 불을 잠깐 올릴게요. 올리고 보겠습니다. 거실 엄청 넓네요. 거실 엄청 넓어요. 방이 두 개인데 싱크대도 다 교체를 해야 됩니다. 여긴 교체를 해야 되고, 이쪽 베란다 보일러실, 보일러는 지금 전기를 올리고 돌아가는데 교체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기도 하네요. 이천이십 년도 오 년 됐네요. 여기가 이제 세탁실이고, 자, 싱크대는 보신 것처럼 다 교체해야 됩니다. 다 교체를 해야 되고, 방, 여기 안방인데 안방 엄청 크네요. 누수가 있었는지 천장에 얼룩진 게 보입니다. 얼룩진 게 보여요. 여기는 다 수리를 해야 됩니다. 여기가 작은 방, 작은 방도 아주 작진 않아요. 전체적으로 평수가 굉장히 커 보입니다. 여기 보신 것처럼 커 보여요. 이쪽에도 누수, 누수 현상이 있었네요. 화장실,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고요. 자, 이런 상태, 여기는 방 두 개인데 이 사이즈입니다. 위층도 주인 세대인데 요 사이즈 그대로 올라갑니다. 위층도. 전체적으로 방 두 개짜리는 이 층, 삼 층은 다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대신에 수리는 다 해야 됩니다. 일 층부터 일 층 원룸 두 개부터 해서 전체 여섯 가구 수리를 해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보신 것처럼 상태가 수리를 해야 됩니다. 수리비 넉넉하게 한 일억에서 일억 이천 잡겠습니다. 전체 다 수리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여기는 정상적인 시세, 시세를 받을 수 있겠죠. 나중에 위에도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 이백일 호는 전세 사천오백에 거주 중인데 명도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도 시멘트 쪽도 이제 연식이 좀 되다 보니까 뜨고 페인트도 채로 칠해야 되고요. 여기가 이제 주인세대입니다. 주인세대, 주인세대는 길을 확보해서 보실 수 있어요. 여기도 삼백일 호도 지금 공실, 이것도 길을 확보해야 돼 볼 수 있습니다. 관리를 안 해서 아, 좀 그렇네요. 천장 이런 데도 페인트를 다 칠해야 되고요. 옥상도 보겠습니다. 자, 옥상 방수도 한번 하는 게 좋겠네요. 텃밭도 이렇게 사용하고 다 했는 것 같아요. 텃밭으로 사용하고, 여기는 판넬, 태양광 전기 판넬이 있네요. 여긴 전기요금은 또 절약할 수 있겠네요. 옥탑에도 여기 뭐 이렇게 창, 창고 공간인가요? 여기도 뭐 화장실이 있네요. 여기 옥탑에도 방이 있었나? 어, 옥탑에도 방이 있네요. 야, 여기도 방이 있어요. 여기도 임대를 줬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손을 다 봐야 됩니다. 저 보세요. 곰팡이 쓸고. 아, 옥탑에도 방이 이렇게 있었네요. 여기는 손을 보려면은 수리비가 많이 들어가서 그냥 창고 용도로 쓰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수리를 하면은 임대는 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수리비가 많이 들어가겠네요. 수리비가 많이 들어가게 생겼어요. 어쨌든 수리비 일억 이천 정도 잡겠습니다. 일억 이천 정도. 완벽한 전체 수리를 하려면은 수리비는 그 정도로 들어갈 것 같아요. 자, 내려가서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행정구역 부평구, 여기는 부평동입니다. 부평동 동수역 도보 칠, 팔 분 거리예요. 성인걸음 도보 칠, 팔 분 거리. 자, 아까 보신 것처럼 일 층에 원룸 두 개, 그 다음에 세탁소 하나, 이 층에 이렇게 투룸 두 가구, 아까 삼 층에 두 가구 보셨죠. 그래서 상가 하나, 주택 여섯 가구네요. 상가 하나, 주택 여섯 가구. 주인 세대 살면서 나머지 다섯 개 임대 주고 일 층에 상가 월세가 천오백에 오십만 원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백만 원 주인 세대 살면서 월 이백만 원은 받을 수 있죠. 월 이백만 원은 받을 수 있습니다. 주인 세대 살면서 월 이백 원 받을 수 있겠네요. 구십삼 년식입니다. 구십삼 년식. 대지가 사십구 평이에요. 정확히 대지가 사십구 평, 약 오십 평 정도 나오죠. 여기 문선세탁소 요 건물입니다. 전체적으로 수리를 요합니다. 전체적으로 수리를 요하, 요하는데 매매가격 들으시면 깜짝 놀란다 했죠. 이 매물 매매가격 삼억 구천입니다. 삼억 구천. 이게 정상적인 시세라면은 이 매물 육억 출발에 육, 칠억은 그냥 받습니다. 시세는 그렇게 형성되어 있어요. 육, 칠억은 받을 수 있는데 이 물건 상속 물건으로 나왔어요. 상속 물건으로 나왔는데 지금 관리가 안 되어서 그렇지 삼억 구천이면 거저입니다. 삼억 구천에 일억 투자 이제 수리비로 투자한다 그래도 오억이면 끝납니다. 오억. 어쨌든 아, 시세 대비 일, 이억은 무조건 쌉니다. 삼억 구천 말이 안 되는 금액이에요. 아, 수리비를 감안 다 한 금액입니다. 수리하라고 아예 금액을 확, 확 내렸어요. 삼억 구천. 아, 삼억 구천에 사셔서 수리 깨끗하게 하시면은 주인세대 삼 층 사시면서 한 달에 약 이백만 원 정도 임대 수익을 발생할 수 있는, 받을 수 있는 그런 상가주택입니다. 아, 관리를 워낙 안 해서 지금 상태가 이랬지, 여기는 누군가 매입하셔서 어, 여기 수리를 하시고 직접 주인세대 살면서 관리를 하면은 무조건 육, 칠억짜리가 그냥 됩니다. 육, 칠억. 대지가 사십구 평이에요. 오십 평 정도의 이 코너 건물입니다. 메인 통로, 희망촌 일방통의 메인 통로 코너에 있는 일 층 세탁소는 여기서 굉장히 오래 했습니다. 음, 상가주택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대지 사십구 평 상가주택 초급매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매물과 정보로 어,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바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